반갑습니다. 오하배티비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내용은 평균 속력이에요. 이 평균 속력이다라고 하면은 사실 되게 간단해 보이기도 하고 별거 없다 싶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 평균 속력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근본적인 얘기이니까 좀 어려운 내용도 있어요. 한번 보시죠. 자, 우선 평균 속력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공식을 먼저 봐야 되는데, 이 평균 속력이다는 뭐예요? 속력. 일단 평균은 냅두고요. 평균은 냅두고 속력이다라고 하면 공식이 뭐예요? 시간분의 거리죠. 이게 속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이 속도라는 것은 시간분의 위치 변화량 또는 변위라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요. 만약에 그게 주어지려면 어, 일단은 속력, 속도에 대한 정의를 제시해야 되고 변위라는 것에 대한 명확한 뜻도 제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속력이라는 것은 시간분의 거리다. 그렇기 때문에 속력은 시간과 거리가 주어지면 일단은 해결이 됩니다. 거기까지예요. 됐죠? 자, 그래서 요게 만약에 주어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 좀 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거리와 시간이 모두 주어지는 경우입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거리와 시간만 있으면 해결이 돼요. 물론 우리가 보는 것이 단순히 그냥 속력이 아니라 평균 속력이기 때문에 전체 시간분의 전체 거리거든요. 그 차이는 있지만 일단은 거리와 시간이 모두 주어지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자, 먼저 보시면, 자, 첫 번째 내용이 그겁니다. 그 백오십 킬로미터에 세 시간이 걸리고 다음 이백십 킬로미터는 다섯 시간이 걸린대요. 그럼 평균 속력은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간, 전체 시간이 삼 더하기 오고, 그 다음에 처음 백오십, 다음 이백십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삼백육십이잖아요. 됐죠? 자, 이렇게 되면 뭐 단위까지 써볼까요? 시간. 그럼 팔분의 삼백육십 킬로미터 per 시간입니다. 자, 요거를 약분을 하면은 사십오 킬로미터 per 시간이에요. 답은 이 번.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를 <laughs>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마련한 것이 아닙니다. 됐죠? 자, 일단은 아주 간단한 유형도 하나 봤어요. 자, 그 다음 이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속력과 시간이 주어지는 경우하고 거리와 속력이 주어지는 경우인데, 일단은 이 둘은 우리가 시간, 그 속력 공식이 어떻게 돼요? 속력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요. 맞죠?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속력과 시간이 주어진다 그러면 속력하고 시간이 주어진 거예요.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거리하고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얘하고 얘가 필요한데 얘는 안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 대해서 구할 수는 있어요. 요 다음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다음 거는 요 다음 거는 거리하고 속력이 주어지죠? 거리하고 속력이 주어지기 때문에 시간을 구해가지고 속력을, 시간을 구해가지고 거리하고 시간 사이의 관계에 의해서 속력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우선 요거 다시 보면요. 처음 두 시간 동안은 구십으로 달렸어요. 이후 세 시간은 시속 육십으로 달렸습니다. 그럼 일단은 전체 걸린 시간은 다섯 시간입니다. 맞죠? 다섯 시간. 뭐가 필요한 거예요? 거리가 필요한 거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처음 두 시간 동안은 구십 킬로미터니까 백팔십이죠. 됐죠? 그 다음에 이후 세 시간은 백팔십. 또 백팔십이네요. 걸린 시간은 다섯 시간입니다. 다시 써보면은, 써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두 시간 더하기 세 시간. 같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오분에 삼백육십 나오죠? 계산해 보시면 칠십이 킬로미터 퍼 시간이 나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자, 빠르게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리하고 속력이 주어지는 경우에요. 얘는 조금 복잡한데 그래도 똑같습니다. 원리는 거리와 속력이 주어진다. 보죠, 한번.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의 거리가 백입니다. 일단 거리가 나왔어요. 그다음에 B 지점에서 C 지점까지는 A, B 사이의 거리 두 배, 이백이라는 얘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A 지점에서 B 지점을 거쳐 C 지점으로 가는 일정이라고 한다. 근데 A에서 출발할 때 시속 구십으로 가다가 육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시간이 여유가 있어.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낮추어 움직였다고 할 때 평균 속력은 이랬죠. 일단 시간을 찾아야 됩니다. 구십 킬로미터로 육십 킬로미터까지 갔다는 얘기는 구십 분의 육십, 삼분의 이 시간이에요. 삼분의 이 시간. 맞죠? 그 다음에 이 이후에는 보세요. 백 킬로미터 지점 백 킬로미터인데 사십 킬로미터가 남았죠? 그리고 그 이후엔 이백 킬로미터가 남았어요. 그러면 사십 킬로미터하고 이백 킬로미터가 남았으니까 이백사십 킬로미터가 남은 거잖아요. 이백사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한 거예요? 시속 팔십으로 갔으니까 얼마 걸렸겠어요? 세 시간이 걸립니다. 됐죠? 거리는 삼백이. 자, 그럼 정리해보면 삼은 삼분의 구이기 때문에 계산해보면 삼분의 십일 분의 삼백. 요거를 이제 그 번분수를 이용해서 계산하시게 되면은 십일 분의 구백이 됩니다. 됐죠? 간혹 보면은 저는 사실 추구하는 바는 아닌데 분수의 결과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됐죠? 어찌됐건 간에 일 번의 경우는 거리하고 시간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 번의 경우에는 속력하고 시간이 주어지는 경우, 거리를 구해야 된다. 그 다음에 거리와 속력이 있으면 시간을 구해야 돼요. 됐죠? 자, 여기까지는 기본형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조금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이제 사 번인데 속력만 주어지는 경우에요. 물론 여기 보시면 항상 적용이 되는 건 아닙니다. 제한적이에요. 제한적이라는 거는 제한된 상황이라는 건데 어떤 상황이냐? 속력만 주어지는 경우에 일단은 거리가 같다라는 정의가 깔려야 돼요. 다시 만약에 지금 속력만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속력하고 속력하고 거리가 주어지되 속력하고 시간이 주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주어진 거예요. 됐죠? 그게 안 주어졌기 때문에 사실은 안 풀, 안 됩니다. 이 풀이 자체가. 안 되는데 어떤 상황에서 가능하냐? 보세요. A 지점에서 B 지점을 왕복한대요. 즉 같은 거리라는 겁니다. 같은 거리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쓸 수 있어요. 속력만 주어지는 경우에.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어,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빠른 풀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좀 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광고는 이제 다른 <laughs> 광고가 아니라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 내용입니다. 자, A 지점에서 B 지점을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육십으로 갔습니다. 올 때는 구십으로 왔어요. 평균 속력은? 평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요. 거리를 몰라요. 근데 거리가 왕복이기 때문에 같다는 건 압니다. 자, 우리가 모르는 건 항상 X로 놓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해요. 갈 때 시간은 얼마 걸리겠어요? 거리가 X면. 지금 갈 때는 육십이었으니까 갈 때는 육십분의 X겠죠? 단위 생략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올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구십분의 X죠. 그럼 얘를 이 갈시하고 올시를 걸린 시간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 갈 때 걸린 시간, 올 때 걸린 시간. 그 다음에 전체의 거리는 갈 때, 올 때. 갈, 거리가 X라고 했으니까 여긴 이엑스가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은 얘를 통분해 볼게요. 백팔십 분의 삼 엑스, 이 엑스 분의 이 엑스. 자, 정리 X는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해보면 오분의 삼백육십이 나오고요. 요거 적당히 약분하면은 칠십이 킬로미터 per 시간 이렇게 나와요. 자, 일단은 풀려요. 풀립니다. 자, 근데 어, 이거는 좀 어떻게 접근하시면 되냐면은 이렇게 제한된 그 제한적인 상황, 즉 왕복을 한다든지 아니면 같은 거리에 놓인 그 상황에서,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안 돼 있으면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가야 되냐? 바로 육십분의 일 애초에 더하기 구십분의 일 역수의 합을 더하시고요. 속력에. 그 다음에 왕복이니까 이 이렇게 쓰시면은 결과는 똑같이 나옵니다. 됐죠? 자, 근데 요렇게 하면은 아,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어떤 근본적인 이유가 있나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그 다음에 제가 바로 다음 영상은 아니긴 한데 소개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조합평균이에요.
조화평균 같은 경우는 우리 수열에서 조화수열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 조화자가 들어가는 건 고급 스킬에 해당해요. 아무데나 막 적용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조화평균에 대한 내용을 어, 다음은 아니더라도 어, 그 다음 영상에서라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조화평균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이러한 풀이는 당연히 조화수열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속력만 주어진 경우는 제한적이지만 풀린다. 여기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답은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